상황 종료. 몽이는 유미.
분의 1 미만으로 급감했습니다.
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구나.
체류 자격을 인정받고도 지금까지도 일본에 입국하지 못하고 있는 외국인은
새로운 일에 함부로 뛰어들지 말라고.
새로운 일도 좋지.
유학생만 약 15만 명, 기능실습생은 약 13만 명에 이릅니다.
그치만 네가 안 해봤던 일. 지금껏 잘해왔던 일을 더 잘하는 건 더 좋다고 생각해.
도쿄에서 KBS 뉴스 박원기입니다.
인생이 뜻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난 취업도 늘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해.
세계 최대 규모의 이동통신 전시회인 MWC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렸습니다. 코로나19로 2년 만에 정상 개최된 건데요. 주최
少しでもまた。
않고.
지난해 여름에는 낚싯줄을 삼킨 자라 두 마리.